질병과 재난은 죄값입니까? 사람이 병들고 죽는 것은 죄값으로 인한 것입니다. 고난, 재앙, 죽음이 다 첫사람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병들거나 재난을 당한 것을 두고 구체적으로 특정한 죄 때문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두고 제자들은 그 사람이 소경이 된 것이 자기 죄 때문인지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인지 질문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사람이 눈먼 것이 당사자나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려고 그로 하여금 소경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그에게 죄사함을 받았다고 선언하신 것을 보면 주께서 죄와 병의 인과관계를 인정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으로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께서는 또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 주민들보다 죄가 더 있어서 참사를 당한 것은 아니라고 하시면서 회개치 않으면 똑같이 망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고베의 지진으로 신사나 불교 사찰이 무너진 일을 두고 혹은 이탈리아에서 일어난 지진으로 교회당이 무너진 사건을 두고 그들의 종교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언어도단입니다. 설사 그것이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인간은 아무도 그렇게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병 혹은 재난과 죄와의 근원적인 인과관계는 인정하시지만 우리가 남이 병들거나 재난을 당한 것을 가지고 구체적인 죄와 관련을 지어 말할 처지에 있지 않음을 상기시키십니다. 우리는 남이 병들거나 재난당한 것을 보면 자신도 얼마든지 같은 불행을 당할 수 있음을 알고 남을 측은히 여기고 위로해야지 죄와 관련을 짓는 생각은 추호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만일 그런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스스로를 흠이 없는 의인으로 치부하는 위선을 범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나 병든 당사자나 부모는 거의 본능적으로 자신을 살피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히스기야 왕이나 다윗 왕과 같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용서하시고 자신에게 또는 자녀에게 자비를 베풀어 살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게 마련입니다.